윤활관절의 종류. 윤활관절은 관절면의 모양과 운동 범위에 따라 일곱 개의 형태로 나뉜다. 첫 번째, 평면관절. 평면관절, 즉 활주관절이라고 불리는 관절로 평면관절은 마주하는 관절면이 평평하거나 약간의 돌출과 오목이 있어 운동축이 없고 짧은 미끄럼 운동이나 짧은 앞뒤 운동이 일어나는 매우 제한적 운동 기능을 갖는다. 우리 몸에서 척추뼈의 위아래 관절돌기 관절과 엉치 엉덩 관절, 손목뼈 사이 관절, 손목과 발허리 관절에서 관찰된다. 두 번째, 경첩관절. 경첩관절은 접번관절이라고도 불리며 밀고 당기는 여다지문의 경첩 움직임과 비슷하며 우리 몸에서는 받아들이는 관절 오목면을 가져 구성하는 관절이다. 하나의 운동축을 가지며 문짝의 경첩처럼 굽힘과 폄 운동이 일어난다. 우리 몸에서는 몸쪽 및 먼쪽 손발가락 사이의 관절과 팔굽관절, 발목관절 등에서 관찰된다. 세 번째, 중쇠관절. 중쇠관절, 차축관절이라 불린다. 중쇠관절은 관절머리가 관절 오목과 만날 때에 관절머리 주변에 띠 인대가 에워싸고 있는 관절이다. 중쇠를 중심으로 차 바퀴가 돌아가듯이 관절머리의 긴 축이 하나이며 돌림 운동이 일어난다. 우리 몸에서는 정, 정중고리 중쇠관절과 몸쪽 노자관절에서 관찰된다. 네 번째, 타원관절. 타원관절은 반구역의, 반구형의 관절머리와 관절 오목이 형성하는 관절로 가로축과 세로축의 두, 두축 운동을 일으킨다. 모음과 벌림, 굽힘과 폄 운동이 일어나지만 돌림 운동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우리 몸에서 손목 관절과 손, 발, 허리, 발, 손가락 관절, 고리 뒤통수 관절 등에서 관찰된다. 오 번 두융기 관절. 두융기 관절은 관절 융기와 관절 오목이 형성하는 관절이며 굽힘과 폄작용이 일어나고 약간의 돌림 운동이 일어나지만 매우 제한적이다. 우리 몸에서는 무릎 관절에서 관찰된다. 여섯 번째, 안장관절. 안장관절은 안상관절이라고도 불린다. 안장관절은 두 뼈의 관절면이 모두 말 안장과 같이 생긴 관절로 두 개의 운동축을 갖는다. 타원관절의 변형이며 굽힘과 폄, 모음과 벌림의 운동이 일어나고 약간의 돌림 운동도 일어난다. 우리 몸에서는 엄지손목, 손허리 관절에서 관찰된다. 칠 번 절구관절. 정, 절구관절은 구상관절이라고도 불린다. 절구관절은 한쪽의 관절면에서 둥근 관절머리가 다른 쪽의 절구 같은 관절 오목과 만나 형성하는 관절이며 여러 개의 운동축을 가지며 어깨관절과 관절과 엉덩관절처럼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다.
관절의 분류. 섬유관절은 섬유관절, 영구관절, 윤활관절로 나눌 수 있는데, 연골관절은 아까 우리가 했던 유리연골, 섬유연골로 나눌 수 있고, 윤활관절은 이제 관절낭이 있는, 그리고 윤활관절에서 평면관절, 경첩관절, 중쇄관절, 타원관절, 두융기관절, 안정관절, 저글구관절로 나눌 수 있다.